바둑을 배우고 싶은 모든 분들의 바둑학교, 저는 학생 이해솔이고요. 저희 선생님 모셨습니다. 조연우 사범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벌써 네 번째 시간이 됐어요.
네, 벌써 그렇게 됐네요.
네, 그래서인지 많은 분들이 저에게 바둑을 배우고 있지 않느냐, 대국을 두자 라고 하시는데 아직 하나도 모르겠어요.
아니, 지금 아직 걸음마밖에 배우지 않으셨는데 벌써 뛰려고 하시면 어떡해요?
아니, 저는 당연히 대국을 둘 수 있을 줄 알고 시도를 했는데 진짜 하나도 모르겠더라고요.
아직도 배워가실 것들이 아주 많아요.
그쵸, 그런 것 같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오늘도 뭔가를 배워봐야 할 텐데 오늘 배울 첫 번째 어떤 건가요?
오늘 배울 것들은요, 일단 사활에 대해서 저희가 좀 배울 거고요.
사활이요.
네, 삶과 죽음이죠.
사활은 그냥 저희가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그냥 이렇게 쓰는 표현 아닌가요?
네, 그렇긴 한데요. 사실 그 미생이란 말 들어보셨죠?
미생 드라마 알죠?
네, 미생 그리고 완생은 또 완벽하게 살아있는 그런 개념인데요. 이런 것들을 조금 알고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사활에 대해서 또 한번 배워볼 거고요.
네?
그리고 또 공격 기술 중에 촉촉수라는 게 있어요.
진짜 있는 표현이에요?
네, 그럼요.
촉촉수 그 온천 이런 거 아니에요? 이름?
그런 거 아니고요.
촉촉하다 촉촉수.
네. 그런 거랑 전혀 상관이 없고요.
아, 상관없어요?
바둑에 대한 어떤 공격 기술 중에 촉촉수 있고요.
네.
그리고 환격이라는 기술이 있는데요.
환격.
네.
환격은 제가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오늘 배워볼 시간을 가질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세 가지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그 첫 번째부터 차곡차곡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둑학교 시작해볼게요.
네, 첫 번째 배워볼 것은 사활이라는 건데요. 바둑을 두다 보면은 상대방한테 포위가 되어 있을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랬을 때 과연 이 돌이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 아니면 혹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이것을 보시면은요, 이 흑돌들이 백한테 둘러싸여 있죠.
완전 포위된 것 같아요.
네, 원래 포위되면은 좀 위험해 보이잖아요.
네.
그런데 이 흑돌은 이렇게 두면은요, 완생이 됩니다. 근데 이 완생의 개념을 아셔야 되는데, 일단은 첫 번째로 완생이라는 것은 완벽하게 살아있는 돌을 완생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 돌이 왜 완생이냐면은요, 상대방에게 포위를 당했을 때는요, 내 집이요, 두 집이 나 있어야지 사는 거예요. 그런데 이 집을 보면은요, 흑집이 여기에 한 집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한 집이 있죠.
네.
그런데 이것을 따로따로 두 집이라고 하는데요.
네.
보시면 이게 왜 살아있냐면 백이 얘를 잡으러 가고 싶어요.
네.
근데 이곳에 둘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거 착수금지 아닌가요?
착수금지죠. 그러니까 백은 여기를 못 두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이곳도 백이 둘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것도 착수금지예요.
그렇죠. 여기도 착수금지죠. 그러면 바둑에서 두 번 둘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못 두죠?
두 번 두면 안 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흑돌은 완벽하게 살아있는 돌이 되는 거예요. 완생이라고 합니다.
사범님, 근데 지금 흰색 돌이 이 검정 돌을 둘러싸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럼 이게 다 잡히는 돌들 아닌가요?
그러니까 이거를 다 잡으려면은요, 활로를 다 메워야 되잖아요.
아, 지금 안에 활로가 남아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 백은 흑을 평생 영원히 잡을 수가 없어요.
너무 안타까워요.
안타까워요?
네, 짝사랑 같아요.
어쨌든 잡을 수가 없습니다. 냉정합니다. <laughs> 살아있어요, 흑은. 완생이에요.
<laughs> 네.
이것을 잡으려면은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의 모양이 되어 있어요.
네.
이 사활은 흑이 다 잡혔습니다. 왜냐하면
활로가 다 차단됐어요, 이쪽 집이.
네, 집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백이 들어가면서 이것들을 다 잡을 수가 있죠. 착수금지가 아니에요. 흑돌들이 단수기 때문에 여기를 두면서 다 잡을 수가 있어요.
아, 둘러싸기만 한다고 이 돌들을 다 잡을 수 있는 게 아니라 활로를 차단해야지 잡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들어가면서 잡는 거는 제가 잡을 수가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 사활에서 되게 이제 중요한 개념이요. 이런 모양이 있어요. 따로따로 두 집이 되어 있으면 이것은 무조건 사는 모양입니다. 사실 이게 가장 좀 중요한 개념이에요.
아, 그럼 만약에 반대로 제가 놓을 차례에 여기가 비어져 있는데 백돌이라면 백돌이 여기다가 이렇게 넣을 수도 있는 건가요?
네. 그렇죠. 맞아요.
아, 반대로 넣으면 제가 그러면 더 유리한 건가요?
흑돌을 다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여기를 두는 순간에 사실은 흑의 두 집을 따로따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박탈시켜버리는 바로 그 자리, 이곳을 치중가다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네.
이 백이 흑집 안에 이렇게 치중을 해버리면은 이 흑은 살 수가 없습니다.
오.
왜냐면 지금 흑이 이렇게 둔다고 하더라도요, 백이 이 흑돌이 단수기 때문에 여기를 두면서 다 잡을 수가 있죠.
아, 그러면 잡을 때 이 백돌을 남기고 검은 돌을 잡는 건가요?
그렇죠. 검은 돌만 다 드러내시면 돼요.
아, 흰 돌은 그대로 놔두고.
네.
아, 이렇게 되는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게요, 두 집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근데 만약에 흑이 이렇게 뒀어요. 이렇게 뒀는데 이것도 두 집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한 개, 두 개니까요.
네.
하지만 아까는 따로따로 두 집을 낸 게 포인트고요. 지금은 집이, 이것은 두 집이라고 보기가 힘들고 큰 집이라고 보는 거예요. 큰 집. 하지만 집은 한 개예요.
아,
이런 경우에는 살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보시면 백이 여기를 들어갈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물론 흑이 잡을 거지만 하지만 다시 보시면 이 흑 전체가 단수가 돼서 다시 들어가서 이걸 잡을 수가 있죠.
순서가 중요한 거군요.
그렇죠.
이때는.
그래서 여기서는 바둑에서 이런 자리를 급소라는 표현을 써요.
네.
급소. 흑이 이 사활을 사는 데 있어서 급소는 바로 이 자리가 되겠고요. 만약에 흑이 여기를 두지 않았다 그러면 백이 가운데 자리를 둬버리면은 급소를 맞아서 흑이 다 죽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건 사활이 걸렸다는 표현을 쓸 때는 내가 포위가 되어 있어야 돼요. 상대방한테.
일단 포위가 되어 있는 상황에서
그렇죠. 왜냐하면 포위가 되지 않으면 만약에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거는 사활이 걸린 게 아니고요.
네.
언제든지 이 바깥으로 도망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도망가시면 되고요.
도망갈 수 있는 거니까. 네. 아하.